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빠입니다.
꼬마요.
자, 오늘은 제빠와 꼬모가 이 무인도에서 머문 지 한 삼 일 됐나요?
<laughs> 맞아요.
드디어 우리가 탈출하는 날이 오늘이 될 수 있을까요?
오, 드디어.
연료를 다섯 개 모아야 되는데 지금 세 개를 모았습니다. 이제 두 개만 모으면 될 것 같아요. 이 섬의 원주민들 너무나 지긋지긋해.
식인종 무서워.
자, 그럼 오늘 섬을 한번 탐험해볼까요? 어, 오늘은 해변을 통해서 한번 가보면 어때요?
오, 좋은 생각이에요.
어, 해변에도 뭔가 있을 것 같아. 해안이 엄청 넓네. 저기 뭐야, 저기 뭐야, 산 중간에 있는 것들. 아, 새들.
오, 앵무새.
어, 필요 없어. 못 먹어, 어차피.
<laughs> 쇠고기 안 나오나?
먹는 것만 필요해, 먹는 것만. 요런 동물들 막 잡아가.
야, 어, 바로 잡았어.
뭐, 동물들을 막 죽이고 그래요. 산 옆에 혹시 신전 같은 거 있나 또 봐야 돼. 신전에 가니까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
아, 어, 저 꼭대기 사람이다. 식인종, 식인종.
어어, 원주민, 원주민.
어, 숨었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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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다른 친구 부르러 간 거 아니야, 이거?
패스. 패스, 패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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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통과.
오, 소다, 소, 소.
소? 소 잡아야지.
소 잡아, 소 잡아.
눈치챘어, 쟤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어디 갔어?
어, 돼지네, 돼지.
여기 있다. 돼지네, 돼지, 돼지. 됐어, 꼬잉, 꼬잉.
뿌잉.
고맙다.
여기 하나 더. 돼지, 돼지.
돼지, 양.
오케이.
여기 있다, 있다. 양이다, 양. 좋았어. 양도 잡고. 아, 어우, 꽤 높은 데로 왔네.
와.
저쪽이 우리가 아까 갔었던 그 화산인가?
어, 그러네요, 화산.
그렇죠. 어, 저쪽 위에 또 산 위에. 와, 저 산 이상해.
어, 원신, 원신.
원주민들 저기 많아.
조심, 조심.
저쪽에 신전 또 있는 거 아니야? 원주민들의 신전?
들키지 않게.
수그리고 가야 돼, 수그리고. 수그리, 수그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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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제빠 여기 해변에 표식이 하나 또 있어요.
오! 그럼 파야지. 이거 무슨 표시지, 이번엔? 어, 근데 되게 커요.
다 파봐야 되나?
표시가 여기까지 있어. 전 이쪽 파볼게, 그럼.
네.
이렇게 깊지 않았는데, 저번에는.
그러네.
금방 나왔는데. 어, 잠깐만.
아, 아, 뭐 아무것도 없나 보네, 여기.
아, 흙이다, 흙. 이건 아무것도 아니란 뜻이야, 여기는. 에이, 패스, 패스. 아까는 딱 화살표 같이 딱 있었는데 이번 거는 그런 게 없어. 어, 저기 끝에 뭐야?
어? 저거 뭐야?
봐, 봐, 봐. 우리 말고 새로운 배도 이렇게 왔다니까?
어, 누가 온 거 아니에요? 우리 구하러?
구하러? 아니야, 저 구하는 배 아니야. 딱 봐도 여객선 같이 생겼잖아.
빨리 가봐요, 우리.
저기 저 배에서 쓰던 연료가 있을 수도 있어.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 해가 진다. 큰일 났다. 우리 집하고 먼데?
여기, 여기가 계단이에요.
오, 올라가는 길이 있어.
어, 엄청 녹슬었는데요, 제빠?
아, 오래됐네. 봐, 지금 온 게 아니란 말이야.
아,
일단 올라가 봐. 왔어. 어, 해가 지고 있는데? 괜찮을까? 이 거미들이 이렇게 많아. 어, 뭐야, 뭐야. 뭔 소리야? 고모도 소리 들려요?
곡괭이를 쓰지 말래요.
들어가 봐요. 복도가 있어. 뭐야, 뭐야, 뭐야. 난 느낄 수 있어. 뭔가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어.
문이 잠겼대요.
안 열려. 이쪽으로 가봐요. 어? 어? 뭐야? 아, 독이 있는 감자. 쓸데없는 거야, 쓸데없는 거.
라이터.
어, 여기 또 피가 있어, 피가!
어,
피가 있어.
이거 유령선이에요, 제빠?
유령선? 몰라. 다 썩은 살점과 이런 거밖에 없어.
뭐야, 뼈다귀하고 침대에 왜 이렇게 피가 있어?
이거 뭐야?
이상해. 어, 여기 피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 뭐야, 사람 머리다. 여기 또 누군가 잡혀, 잡아먹혔나봐.
어.
내려가봐요.
같이 가요, 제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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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른쪽, 왼쪽. 어, 왼쪽에 또 피자국이 있어. 또 머리 있는 거지. 어, 어!
뭐야, 누구세요?
저 원주민 같아. 저 화살 쏴야겠어, 여기서. 야, 이놈아. 그렇지. 야, 이놈아. 내가 명사수 제빠야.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오케이. 자, 우와! 피가 너무 많아.
어떡해.
우와, 이게 뭐지? 배를 조종하는 곳인가? 아, 밑으로 내려가봐. 엔진이에요.
아, 엔진실.
엔진실, 엔진실. 연료 있어, 여기 연료 있을 거야. 여기 왜 이렇게 배가 복잡해? 배가 조종하는 곳이 엄청 많아. 여기 엔진실인데? 연료가 어딨지?
연료 뭐 상자 같은 거 없어요?
없어, 없어. 연료가 없어요. 버튼만 잔뜩 있어. 어, 빨리 나가, 빨리, 빨리 나가.
나가요, 여기서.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일단 여긴 아니야. 연료가 있는 곳이 있을 것 같은데. 아, 또 내려가는 곳이다. 배가 엄청나게 크더니 밑으로도 한참 내려가네. 뭔 소리야, 이상한 소리 나. 어, 뭐야? 어!
어!
어! 뭐야?
어디야?
어, 이상한 공간으로 왔어.
어!
왜, 왜, 왜?
뭐야?
뭐야, 이거?
제빠 같이 가요. 앞이 안 보여.
아, 앞이 안 보인다고요? 꼬모, 뭐 잘못됐네. 뭐 검은색이 지금 꼬모를 감싸고 있어. 안 보이는 뭐에 감염된 거 아니야?
저 무슨 상태 이상에 걸렸어요. 실명.
앞으로 와요. 내가 보고 있어요. 앞으로 와요.
어.
어어. 시간이 좀 지나면 괜찮을 거예요. 반드시 와요.
네, 가고 있어요.
어, 근데 또 여기 뭔가 이상해. 어두워. 어? 다시 왔어.
뭐야?
어? 어, 어지러워. 아, 나도, 아, 아, 나도 멀미하고 있어. 멀미.
제빠 저는 이상한, 아까 거기 그대로인데?
어, 꼬모, 앞으로 와봐요.
어, 안 가져요.
안 가져요?
여기 피자국이 있고요.
어떻게?
아까 거기 흙길 그대로인데? 저쪽 반대편으로.
어, 왔어, 왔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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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어, 제빠, 제빠 왔네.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멀미. 아우. 아까 저쪽으로 나 갔을 때 이상한 곳이 나왔는데? 그쪽으로 가봐요. 반드시. 자, 맞죠?
어, 또 왔다.
여기 어디지?
뭐야?
뭐야, 여기 또 어두워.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가 생겨.
뭐야?
어? 없어졌어. 생겼다. 어!
아! 이거 뭐야?
조심, 조심, 조심. 이거 뭐지? 내려가는 거야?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는 길?
올라가는 곳이야? 뭐야, 여기? 잠깐만. 오른쪽이 나가는 곳, 왼쪽이 다리. 다리? 무슨 다리지? 어! 어! 사방에.
어, 녹슬었어, 녹슬었어.
잠깐만, 잠깐만. 연료, 연료 찾았어, 연료 찾았어. 어!
오,
멀미야, 멀미. 어! 어, 빨리 우리 여기서 나가요. 아, 어지러워. 됐어, 됐어. 여기.
어, 근데 제빠 밖에 원주민들이 와 있어요.
어디, 어디? 빨리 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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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요.
그 배를 부시죠, 그냥.
배 부셔버려. 유리 깼어. 됐어. 갑판. 갑판으로 나왔어요.
어, 어지러워.
어, 멀미. 다리 떴어, 다리 떴어.
어. 아, 여기서 활로 원주민들 물리칠까요?
좀, 좀 물리치고? 좋은 방법이야. 나는 신궁 제바다 움직이는 것도 쏘지. 움직여도. 야, 죽었어.
저 멀리 있는 creeper.
야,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이제 내려가요. 연료 이제 하나만 찾으면 돼요.
좋아. 집에 갈 수 있어.
자, 빨리 돌아가요, 꼬모.
어? 저 배는 저희 배인가요?
배가 또 있어요?
네.
저쪽에 보인다. 빨리 가봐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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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보트가 하나 있는데.
구명보트에 구명보트 그거.
아, 역시 여기도 사람 머리가 있어요.
아, 그럼 우리 배에서 우리만 살아남은 거야. 저쪽에 있는 거, 집에 있는 거 연료 가지고 올게요.
어, 알겠어요.
자, 좋아. 연료 네 개.
저거 바다 안에 뭐가 보이는데.
바다에 뭐가 있다고요?
상어, 상어.
어, 상어! 나 빨리, 빨리, 상어 온대, 상어 온대.
빨리 와요, 빨리 와.
빨리 가야 돼. 어, 어, 어.
그 저기 약간 저기 보여요?
올라왔어, 올라왔어.
저거 난파된 상어랑.
아, 저기 난파된 배가 있네. 아, 그럼 저기에 연료가 있을 수도 있겠다. 빨리 가봐요.
제빠 조심해요. 상어, 상어.
상어 잡으면 되지. 지금 우리 나가야 되는데 지금. 이리 와, 상어야. 내가 너랑 싸워주겠다.
야!
싸워, 싸워. 자, 공격, 공격.
나 죽겠다.
공격, 공격, 공격. 야, 상어가 가디언이구나. 막 거품 발사하네. 우리 그냥 이 배 들어가 볼까요?
저 입구를 하나 찾았거든요? 아, 근데 이거 숨이 안 될 것 같은데?
무슨 물약 먹어야 되나? 숨 쉴 수 있는?
물약을 만들어야 되나? 일단 집으로 와봐요. 제빠 제가 검색으로 좋은 방법을 얻었습니다.
뭐요?
바로 빈 양동이가 있으면 그 주위에 물을 잠깐 퍼내면서 잠시 동안 숨을 쉴 수가 있대요.
그럼 이게 숨을 한번 중간에 쉴 수 있는 거네?
네, 그렇다고 하네요.
꼬모 이쪽 밑에 가면은 저기 입구가 있거든요. 그럼 제가 들어가서 중간에 한번 숨구멍을 하나 만들고 올게요.
어, 알겠습니다.
자, 일단 잠수. 오! 빨리 가야 돼.
오, 나 어디 밑으로 내려온 것 같은데? 배 안으로 들어왔어. 상자야, 상자!
상자?
오케이, 발견! 제빠 발견!
좋았어. 나가야겠다. 나 빨리 나가고 싶은데 밤이 됐어. 우리 이 지긋지긋한 섬에서 빨리 탈출해야 돼. 오, 고생했어요. 연료, 연료.
어,
좋았어. 다섯 개 됐어. 이 연료만 있으면 우리 이제 탈출할 수 있다고. 근데 연료 넣는 곳 어디였지?
어, 밑으로 내려가야 해요.
엔진으로 들어가는 곳이 있었는데 엔진룸으로? 여기다. 엔진룸. 좋았어. 한번 넣어볼게요.
네.
어? 뭐야? 뭐야? 이상한 데로 왔어요, 저. 끝! 책 줬어. 천구백사십삼 년 일월 십사일 조용한 아침 푸른 바다에 팔백 시간. 끝이에요?
탈출이다!
근데 우리 여기 어디야? 탈출했는데 더 무지막지한 섬에 갇힌 거 아니야 이거? 결국 또 무인도구나. 자, 드디어 제빠 꼬모가 무인도를 탈출해서 또 다른 무인도에 왔습니다.
와! <laughs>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그럼 다음에 또 신나는 모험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